계단에 한 명 있네요.
아, 피 아예 안 보인다.
Online and active.
두근두근.
어, 뭐야, 이걸 친다고? 중계, 중계, 중계. 중계 있어요.
아, 본체가 저렇게
Friendly
어?
왜?
operator standing. Bomb has been located.
Site in. Site in, site in.
냉. 근데 집게 쪽에서 소리 나요.
아이고, main hall. 아, main hall이래. 저기 어디야? 원형 계단 지하로 내려가는데 바로 있거든요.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아, 뭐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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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부상이야, 하나 부상.
사기꾼인데 어떻게 이걸.
하나. 아, 이런 소리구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갔어, 오른쪽 갔어, 오른쪽 갔어. 자, 자, 부상 살리는 것 같아?
잠깐만요. 지금 살릴 수가.
Nice.
Op 4 eliminated.
<laughs>
You have located a bomb.
사이트, 목욕탕 비었고요.
4 last operator standing.
사이트 다 비었어, 사이트 다 비었어, 다 비었어, 다 비었어. 다 비었어, 사이트.
설치, 설치, 설치. 어, 거기 있어. 욕탕에 있나봐요, 저거.
내가 2층 있는 것 같아.
2층인 것 같아요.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욕탕, 욕탕, 욕탕. 욕조, 욕조.
뭐야, 어디 있어? 아, 저기 있구나.
아.
뭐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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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잘 가요.
여기 있네.
노란 핑 있어요.
와, 너무 세. 샷건보다 세.
살려드릴게요. 바로 감, 바로 감. 안 돼. 미안해.
이거 잘못하면 맞을 수 있겠는데?
괜찮아요.
<laughs> 드론 두 대 그쪽으로 가요. 미지기님 쪽으로.
하나 사라짐.
낚았다.
왜 밑에가 왜 안 뚫려? 아,
필사님 편안한 자세로 지금. <laughs>
기nem방.
오, 뭐야?
기nem방 있어, 기nem방.
<laughs> 내 옆에 뭐야 얘? 애초에 방금 식당에 지나간 것 같아요. 조심.
온다, 온다.
우후. 일어날 거야? 일어날 거야? 일어날 거야? 안 돼.
방금?
아니, 제가야.
아, 양각이었네.
가라오케 있어요?
하자마자 양각이었네. 그거 걔네들끼리.
지기님 달린다.
어? 미지기님 달려? 우와. 근데 주변에 있을 텐데?
오, 야, 야. 진짜 너무하잖아.
오야.
야. 아니잖아요.
안녕하세요.
게임하고 계세요?
네, 뭐야 이거?
삼라예요.
엄마예요? 누나 말해주세요.
오, 뭐야?
와우.
설치합니다.
네.
시체 설치하시는 겁니까?
아, 이거 소리 들었는데.
아이고, 못 잡아드렸다. 지성. 위치 발각 떴다. 미쳤다리, 오졌다리.
저는 믿습니다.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아! 슈발, 존나 아파.
나이스.